지금 스타벅스입니다.
저희가 원래는 밥을 먹으면서 선셋을 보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차가 많이 막혀서 그냥 여기 스타벅스에서 커피 두 잔 사가지고 이 루프탑에 올라가서 선셋을 보려고 합니다.
스타벅스 커피를 샀습니다. 지금 마지막 선셋이랑 같이 보려고 맥주도 주문을 했습니다. 선셋이 되게 이뻐요. 지금 보시면 이런 모양의 선셋을 지금 눈앞으로 보고 있어요. 짠! 안녕하세요. 저희가 잘 보이진 않지만
이 선셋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선셋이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예쁘죠? 카메라로 다 못 보여드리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저희가 최대한 많이 담아왔으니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제이랑 10년 있다 다시 오기로 했어요.
네, 약속.
약속하고.
약속.
네.
<laughs>
이제 우리 선셋 다 보고 어디 가요?
이제 마사지 받고 공항을 갈 건데 짐을 다 챙겨서 마사지 샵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짐을 다 넣고 제이는 이번에도 또 하고 있습니다. 하고요. 여기 앞에 문신도 있고요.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우후. 여기는 자스민 마사지 샵. 네.
한국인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 마사지.
들어오자마자 좀 향기도 좋고, 또 제일 좋은 게 샤워 시설이 있어가지고 마지막 날에 출국하기 전에 샤워를 하고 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좋아요? 샤워를 하고 갈 수 있습니다. 네.
또 마사지를 받기 전에 샤워 먼저 하고 마사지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샤워실을 들어왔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뭘까요? 뭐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고, 자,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간단해요. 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샴푸랑 뭐 body wash 이런 거 들어있고요. 자, 샤워장 주의사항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럼 샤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샤워를 다 마친 상태고요. 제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이가 나왔습니다. 제가 아마 한 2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요.
뻥치지 마요.
지금 마사지를 받으려고 누워있는 상태입니다. 저쪽에는 제이가 먼저 누웠어요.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저희 이제 마사지 다 끝났고 차 마시러 왔어요. 재희가 제 옷을 뺏어 입었어요. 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해 주시죠.
이렇게 아까
이렇게 뜨거워 죽겠어요. 빨리 드세요. 사실 제가 여기서 마사지를 3번 정도를 받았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지금 마사지를 마치고 이제 공항에 가기 전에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빠! 뭐야? 탔어요.
네, 이제 저희가 코타키나발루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빨리 짐을 붙여버리고 제가 좀 배가 고파서 뭐 좀 먹으면서 잠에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자, 떠나겠습니다. 코타키나발루의 마지막 만찬은 맥도날드에서 보내려고 합니다.
맥도날드를 가고 있습니다. 저는 맥치킨이요. 제이는 어떤 거 먹을 거예요?
빅맥.
빅맥 먹겠다고 합니다.
치킨 1, 빅맥 1. 셋.
셋! 맥도날드는 이렇게 모서리를 뜯으면 아주 쉽게 뜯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에만 촉촉촉촉 잘라주면 됩니다. 제이 콜라, 내 콜라 하나씩 있고요. 아, 크다.
감자 짱 크다. 진짜 크다, 감자.
오케이? 라이트?
출발한다고. 다시 들어왔어요.
딕이 있어요. 딕이 싸요. 딕이 빨라요.
이제 진짜 서울에 갑니다.
네? 드디어 갑니다. 대기 시간만 2시간, 맥도날드 2개, 짐검사 2번, 여권검사 4번 들어갑니다. 다 왔어요. 빨랑빨랑 오세요. 인천공항으로 오세요. 이제 탔어요.
서울로.
갈 거예요. 출발할 거예요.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피곤해 죽겠어요.